학교에 두고 다니면서 전국 대한민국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 교과서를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 집에 교과서 안 가져오고 안 보신 지 오래되셨죠? 우리 아이들 교과서, 전국 교과서 팔십일 권 전 출판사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 내용을 가르치고 있는지 아십니까? 초등학교를 이제 갓 졸업한 아이가 교과서에서 매일매일 피임하는 열두 가지 방법을 배우고 있으며 또한 성적 자기결정권과 젠더와 sexuality와 성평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학생인권 조례로 이 아이들의 인권을 보장하여 잘못된 것이라 말하는 선생님과 학부모를 고발할 수 있는 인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과 부모를 어떻게 고발하는 것이 인권이란 말입니까? 이것은 내 자식을 망하게 하는 인권이고 이 나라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인권입니다. 이 가짜 인권, 썩어빠진 인권, 아이들을 죽이는 인권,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인권을 가르치는 국가인권위원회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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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아이들이 교과서에서 젠더 오십 가지도 넘고 칠십 가지도 넘는 더 넓어질 거고 더 확장될 거는 이 남자 여자가 아니라 오십 가지 성이 있다는 젠더를 배우며 sexuality 무엇을 향하여 성욕을 품듯이 그것이 성적 지향이며 양성성을 배우며 성평등을 배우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배우도록 가르치며 열두 가지 피임 방법을 배워서 어디다 쓰겠다는 겁니까? 전국의 우리 아이들을 망하게 하는 학생인권조례 또한 국민들에게 인권이라고 가르치며 그것이 진짜로 살리고 세우는 인권이 아니라 망하게 하고 부모와 선생님을 고발하는 인권을 가르치고 이 인권을 침해한다 하여서 침해한다고 고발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국가인권위원회 가짜 인권, 국민을 망하게 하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인권을 지어주는 국가인권위원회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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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하라!